개냥이, 개냥이야. 완전 귀여워.
치즈.
나, 나 근데 그 미니 렌즈를 좋아해. 예뻐.
야, 근데 과속하는 거 찍어도 되는 거냐?
아니, 가속 아직 가속 안 하고 있어. 안 하, 아직 아니.
어. 이백 미터 나눠.
아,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도착. 일 호.
수진이 이미 누워버렸어. 씻지도 않고 누워버려가지고.
어떡해 근데. 너도 이거 눕고 싶어 여기로 와.
나도 야, 나는 당연하게 여기 앉아있어.
난 상관없어. 여기로 와도 돼. Let's go. 여기 주변에 빈티지.
너 일, 니윤진 같아?
아니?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진짜 아닌 것 같아.
두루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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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루티기.
한 시 십사 분.
나 브이로그를 해보겠어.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내가 왜 같이 해줘야
왜? 우리 친구잖아.
친구 좋은
친구 친구.
아직 술 먹기 전.
여긴 고깃집이야. 다시 돌아가야 돼? 아, 근데 내 피부 미모가 미모가 빛나서 안 될 것 같아.
더 많을 것 같아. 더 많을 것 같아.
감사합니다. 한 거밖에 안 지키고 나머지 다 없어가지고 내일부터 여기서 없는 거 아니야? 한잔해.
나는 스트레스 너 노래방 가는 거라.
엄청 많이 들었잖아.
뭘 빼?
너 나와? 나오고 있어. 아, 근데 이렇게 하면 너무 브이로그 감성 아니야? 아저씨
뭐 어때? 아저씨로 가자? 그러면 아저씨로 가.
일어나, 일어나.
Let's go.
아,
좋다.
너무 껴보이는 것 같기도
어머, 너무 좋은데? 너무 예쁘다.
하고. 아, 날씨.
어, 예쁘다.
어, 이쁘다.
너무 예쁘잖아?
그건 거.
네, 맞아요.
지금 먹으라고 하시.
아, 이거 이거 하나 매니악 하나 주시고 주시고.
그럼 여기서 보이는 거 저기 앞에서 찍을 수 있겠네.
아우, 쉣.
찍는 거 깜빡하고 있다고.
도착. 여기 또 파란 거. 어,
여기 청금석.
도세.
귀여운 아이들. 또 문방구입니다.
잠시만요.
두꺼비 식당.
문방구 귀엽다.
그래도 전통이 백 년이 넘었어요.
와, 대박이다.
백한 삼십 년 됐지.
정당. 택시기사님한테 추천받은 정당 식당이에요.
이렇게 근데 겹치는 영상이 진짜 많을 것 같아.
콩따밥. 칼국수.
이거 해봐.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어, 윤서 미쳤는데?
와, 야.
먼저 한 다음에
아니야, 이렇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하나, 둘, 셋 하면 이렇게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딱 하나, 둘, 셋.
진짜.
어떡해, 이런.
독도 입도 성공.
성공. 완전 운 좋아요. 삼 대가 덕을 쌓은 격. 독도다기?
용.
좋아요?
오, 그럴까? 그럴까? 아, 이쁘다.
어, 이제 타야 서로.
가자.
입도 후 먹는 음식. 안녕, 독도야.
동영상이야. 짠하자. 짠.
아우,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아, 나 지금
<laughs> 아, 나는 브이로그 못하겠다.
사진은 많이 찍었으니 밥집으로 안내해라.
네. <laughs> 밥집으로 안내할게요. 정말 힘들어요.
진로 어때? 좀, 좀.
불쌍해. 괴롭히는 거야.
너 먹지 마, 먹지 마.
이 와중에 또
아니, 근데 괴롭히지 말고 빨리 먹어야지.
안
불쌍하고 진짜 못
무섭다고?
어, 너무 그렇긴 한데.
맛있게 잘 먹을 거잖아.
짠.
고생 많았어요, 오늘.
왜? 그냥 소주야?
깔끔한데 엄청?
그래? 아, 내가 먹은 게 잘못됐나? 이거 꼬리까지 먹는 거야?
너 꼬리 더 줄까?
아니, 이거 안 먹어.
음. 대박인데? 응.
오, 오, 오!
이건 거야.
대박이다.
징그럽다니.
몰라도 너무 몰라 사랑을 너무 몰라.
찍지 마세요.
너 그냥 돗자리 닦, 닦는 중 아니야?
나 독도리 닦는 사람이야.
근데 난 너네 있어서 너무 좋다.
나도. 너네도 약간 내 삶의 가치인 느낌이긴 해. 그만 찍어줄래?
어떻게 알고 있지? 또 어색하고.
한잔해.
어쩌라고. 내가 내 낭만 지키기 위해서 당연하지.
왜 한잔 하라고. <laughs> 자기야. 너무 맛있어요. 사장님이시네.
야, 근데 진짜 낭만 넘친다. 와.
팬티 개 축축해. <laughs> 여기 개 죽었잖아.
<laughs>
아, 나 팬티?
좋다. 날씨가 진짜 죽여준다, 진짜. 죽여준다? 좀 아줌마 같은 말. <laughs> 죽여준다!
아, 존나 안 좋아.
속이 안 좋아?
나 그거 숙취해소 젤리 챙겨왔어. 그거 먹자.
할 것 같아.
야, 여기.
에?
방귀. 방귀 니한테 있대. 아, 씨발. 야, 컨셉 부리지 말고 병신아 빨리.
너 컨셉 중이지?
아저씨 아니야.
야, 근데 콧물.
어, 야, 야, 가방 어디?
가방 여기 있어. 나한테 있어.
괜찮아, 괜찮아.
뭔가 엄청 시원한 음료수 먹고 싶어.
어, 나 뭐, 아,
나도 뭔가 콜라 같은 거.
러닝을 뛰러 나왔어요.
달릴 거야. 흔들흔들한데 괜찮아?
영업 중이야?
와, 맛있겠다. 여행은 억텐.
저희는 바이크 면접을 봐야 합니다. 자, 포즈 취해보세요.
아, 그럼 저는 아무래도 가능성이 없어 보니까 여기.
면접에 떨어진 그녀.
Just cut the hat and put it on a wall like a hunted deer.
들이 왜 안 올까?
Maybe one day you will sell it away. Make me a puppet for a comedy show.
어.
어, 그니까 이렇게 찍으려고 한 건데 나는. 됐어, 지금 됐어. 지금 됐어. 터치 다 됐어. 다시 다시 들어가 봐.
어, 뛰어봐. 이렇게 생겼다. 견뎌내. 견뎌내 거야. 야, 안 찍히는 것 같아. 어, 내 거, 내 거에 나와.
어.
우리 날씨 요정인가 봐.
날요.
밥 먹으러 가고 있어요. 에에.
어, 너 왜 이거야?
나 이거 지금 들고 있어가지고. 다시 내려놓을게. <laughs> 짠!
아, 음, 음만 들려주는 거야?
에에. 안 좋은 날 이렇게 울긋불긋하게 빨개져. 나 좀 봐봐.
야, 아직도 있어?
낭만 쩔어.
이제 그래가 또 낚시 가려고. 어? 또 준비한다.
부재갱이가 이런 느낌, 이거 같아.
우와. 오징어 내장.
지나가는 거죠?
네. 있잖아. 보내줘라.